그림과 같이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인 철사를 길이가 A, B, C 이렇게 세 조각인 철사로 나누었어요. 그리고 이 조각들로 만든 세 변의 길이가 A, B, C인 삼각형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. 첫 번째, 두 변 길이 차이 최대값이 십육이고 두 변 길이 차이 최소값이 이래요. 그때 A, B, C 구에서 얘 계산해보란 말이죠. 그럼 이제 관계식을 좀 세워야 되는데 요거 다 더한 게 얼마예요? 육십이잖아요. 아, 그래서 첫 번째 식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육십이라는 걸 알고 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조건, 두 변 길이 차의 최대는 가장 큰 거에서 가장 작은 걸 빼는 거잖아요, 지금. 맞죠? 그러니까 C 마이너스 A가 얼마? 십육이라는 걸 알려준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변 길이 차의 최소는 이거가 최소인지 혹은 이거가 최소인지는 아직 몰라요. 이것만 보고는. 맞죠? 이제 연산을 좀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문자 세 개인데 조건 두 개 넣으면 한 문자에 관해서 다 정리할 수 있잖아요. 맞죠? 그럼 첫 번째 C가 얼마? 십육 플러스 A죠. 그래서 얘는 십육 플러스 A로 정리해 주는 거고, 그리고 B도 마찬가지. 지금 C가 십육 플러스 A니까 요거 다 이항하면 B는 사십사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사십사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. 지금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두 변 길이 차가 최소가 될 수 있는 경우는 요거 두 개가 이제 될 수 있는 거죠. 혹은 이거 두 개 나눠서 생각해보면 되겠죠. 첫 번째, 사십사 마이너스 이에이에서 A를 뺀 게 이인 경우를 한번 해석해 보면은 정리하면은 사십이는 삼에이가 되고 A는 십사잖아요, 지금. 그럼 십사를 한번 넣어보면 이 변의 길이는 여기 십사, 여기는 이십팔이니까 얘는 십육이죠. 그래서 변의 길이가 십사, 십육, 삼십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죠. 삼각형 형성 조건은 두 개의 합이 가장 큰 거보다 커야 되잖아요. 지금 얘는 같으니까 삼각형을 만들 수 없단 말이죠. 그래서 얘는 될 수가 없는 조건이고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한 개밖에 안 남았네요. 여기에서 얘를 빼면은 삼 에이 마이너스 이십팔이고 그게 이인 경우 계산하면은 삼 에이가 삼십, A가 십인 경우죠. 그 십을 여기에 다 집어넣어 보면 하나는 십, 그리고 이십사, 그 다음에 이십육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, 그럼 이때는 이거 두 개 합친 게 얘보다 크니 삼각형 만들어지고, 그 다음 두 변 길이 차의 최대는 십육이고 차의 최소는 이가 되는 거죠. 여기는 십사, 여기는 이니까 이 조건을 성립할 수 있는 거죠. 삼각형도 만들어지는 거고. 아, 그럼 이렇게 된 것 같네요. 그래서 A는 지금 십이었으니까 이거 계산하면 삼십, B는 이십사, C는 이십육 지금 이렇게 나올 거고, 계산하면 정답은 삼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